야. 네, 퀸
아, 나 에이스 맞고 함정 줄
어차피 저도 다
one pair로.
알았어.
들어가려고 콜 받았.
네.
어, 일단은 계속 방송 이슈 정말
역으로 플랍에서 플랍에 콜
음, 사십오만,
여러분 사고예요. 바퀴벌레 살았어요.
아,
또.
음,
얼마야?
진짜 방송이 자꾸 끊겨서 그죠?
사십칠만입니다. 사십칠만,
지금 현재 케이엠지 사당점에서
오십만?
오십만, 오십만, 사십만 들어가시면 되고요.
비시드 세틀라이트 진행 중이고요. 지금 현재 파이널 테이블입니다. 네, 지금 플레이 수는 다섯 분, 네, 다섯 분 플레이 중이고요. 블라인드가 오만에 십만이에요. 제가 이제 스몰 포지션.
나는 에이스 맞고 킹 맞은 사람 따라 돌아가서 함정 파트 진짜 잘 쳤다고 하고 박, 그러니까 박수 치고 나가려고 했었어요.
아니 근데 저는 에이스 맞아도 똑같이 했을 것 같아요.
원래 저도 잘 쳤다고 저.
음,
네, 삼십, 네, 삼십만 받은 카드라서
콜 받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음.
턴에 제가 제일 원하는 카드가 떴어요. <laughs> 잭이나 그런 거 뜨길 바랬는데
저는 요 십오 많이 하셨습니다.
잭이 떴었으면 절대 못 받았는데 킹이 떠가지고.
응.
별명이 바퀴벌레라.
<laughs> 나이스 콜이었죠. 자, 제가 스몰이고요.
나 올라 나 올라올 때 아홉 명 중에 내가 꼴찌였어 십이.
콜은 오만에 십만입니다.
창피한 일이지만.
오만에 십만. 아우, 정말 방송 한번 하기 힘드네요. 오늘따라 너무 심한데. 음, 이게 유튜브 측에서 이제 뭐, 이제 뭔가 이렇게 에이아이가 이렇게 돌리면서 뭔가 이제 제지를 하는 건데, 어, 검사하면 이상이 없거든요.
이십오만
저는 이십오만으로 근데 이제 어, 콜, 스몰에서 콜입니다.
콜
네. 네, 안녕하세요 라스카님. 정말 스트레스를 받네요. 방송이 예, 스몰에서 콜하면서 헤즈업입니다.
해줘.
헤즈업. 네, 데드는 퀸 구, 육. 스페이드 투톤. 체크.
체크,
끝.
체크.
이번에는 사크로바 십만.
이십만으로 베팅 콜.
네. 네, 콜. 야, 그래요? 유, 유튜브 최고라고 외칠까요? 유튜브 최고. 일단은, 그,
체크, 체크.
퀸. 응.
퀸, 퀸, 퀸.
네.
퀸. 나도 퀸.
네, 퀸.
아니 퀸 이. 아, 그렇다.
퀸 one pair로 샷을 가져옵니다. 네. 네, 현재 플레이 수 다섯 분이에요. 네, 일단 파이널 테이블 진행 중이고요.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다 이렇게 이어서 쭉쭉 방송하면은, 어, 너무 좋은데, 아, 자꾸 방송이 중간에 끊, 끊기니까, 어, 제가 진짜 한번 유튜버 측이랑 연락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가게에서 이렇게 도파기 치잖아? 사람들이 사장이 도파기 친다고 못한다. 그런 게 어딨어, 씨. 어, 무슨 나랑 놀랬는데. 음.
정말로. 근데 이게 코리안 유튜버 측에서 연락드리기가 너무 힘드네요.
나왔는데, 이 카드 올려가지고 해명하려고 하니까, 가게 다닌 사람이 사장이 도파기 친다고
아, 정말. 네, 일단은 <clears throat> 콜은 십만이고요.
아, 근데 다이아 깨먹지.
제가 버튼 포지션입니다. 네. 절대.
해적.
네, 그래서 스몰에서 액션입니다.
콜.
콜. 그래서 액션.
책?
체크.
체크. 두 분 small big heads-up이에요. 합손 heads-up. 송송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드는 텐사 듀스 하트 투톤 보드에 플레이어 올인 나왔습니다.
체크. 올인.
플레이어 올인.
이십일만입니다.
이십일만 올인.
이십일만입니다.
이십일만 플레이어 올인.
아휴, 차라리 preflop 우리 맞으면 콜인데 무슨 폴드.
보드를 봐서 폴드.
폴드.
네.
아니, 무조건 히트거든. 알아요. 나 근데 팔고 오프시예요.
이 다이아, 듀스 다이아 tabling. 네, 이거 맞으면 올인이죠.
근데 이십만이라 사실은 콜 받으려다가 내가 preflop 올인은 콜인데 보드 깔리고 나니까
블라인드 오만에 십만, 엔티 십만.
에, 십만입니다.
뭐 안 맞고 못하고 주셔 실어주면 괜히 나중에 짜리 골치 아픈데.
네.
맞잖아. 이십만 더 실어주면 나중에 짜리 골치 아픈데.
알잖아.
Flop 맞았으면 나중에 올인이었어. 하나 맞았으면 나중에 골치 아픈데.
콜은 십만입니다. 이거 나중에 이걸 이렇게 다 딱 합칠 수 없나요? 이런 거? 짤짤한 방송들? <laughs> 아, 이거 정말, 그러니까요. 감칠맛 더 나나? 오히려? 아, 자꾸 방송이 중단돼가지고. 일단은 콜은 십만입니다.
레이즈 이십팔만?
레이즈!
이십팔만으로 레이즈.
이십팔만으로 오픈 raise 콜은 이십팔만입니다. 이십오 천 십만 맞죠? 어, 오만 십만이에요.
폴드. 해적.
제발 이번에는 방송이 끊기지 않길. 음, heads-up입니다. 그래서 액션입니다.
이십팔? 이십팔만이요. 콜.
콜입니다. Heads-up.
체크. 이십만.
보드는 킹잭 팔.
아, 야, 백킬로미터 하나도 안 나네.
레몬이고요. 이십만으로 컴뱃입니다.
형님 진짜 진짜 너무 너무
네, 오늘 이제
응, 응, 잭스.
계속 하다 좋아요.
어, 잭스,
진짜. 원래
아우, 잭,
잭파켓
무조건 책 그냥 잡혀
잭파켓, 잭스 tabling.
테이블링입니다. 네.
나 pocket fold.
Tabling. 네.
다행이다, 내 거 안 묻어서.
네.
내 집이 지금 파켓인데 애매하게 붙으면 내가 지금
이제 오만 십만 하시고 이제 브레이크입니다.
저도 이상한 핸드는 오픈할 수 없어요.
네, 오만 십만 마지막 브레이크 전 마지막 hand.
원래 안 쳤으면 내가 쳤을 거야. 나도 파켓이라 내가 치려다가 저쪽 너무 치고 나서.
어, 브레이크예요?
네, 이번 핸드까지 하고 브레이크입니다.
어, 그래. 마지막 hand 하고 break time 갖겠습니다.
네.
네.
제가 근데 이런 막 pocket 뮤로 lift 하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오십, 이백오십.
저는. 네. 제가 리- lift 하면 상대방 핸드도 리딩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지.
네, 진짜 그런 그렇게 해서 별로 안 좋아요.
맞아요.
사실 그래도 오픈이 필요한 거지. 음.
음, 콜은 십만입니다.
그래서 나 쇼 칠 때는 리부트 해야 돼.
폴드
Fold.
그러니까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또.
십만.
Call.
사십육만.
플레이어 올인입니다.
사십육만.
버튼에서 플레이어 올인 사십육만 올인입니다. 스몰에선 폴드 사십육만 올인.
사 점 육 비비.
콜
사십육만.
콜.
사십육만 콜이고요.
사십육만이요.
그러니까 이게 이유를 제가 이제 해시태그나 이런 제목, 썸네일 다
에이, 콜 안 받았으면 몰라도 받아서 같이 가야지 뭐.
콜.
모든 거에 이제 막 그런 뭐라 해야지, 이게 사행성 약간 그 관련이 되어 있으면은 에이아이에서 이제 그 랜덤으로 이제 자동으로 이제 뭐 동영상을
삼십
카드 너무 이빠이다.
이렇게
올인에 두 분 사이드파
네? 너무 이빠이.
중단을 시킨다는데 지금 그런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진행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아 계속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네요.
Check, check.
그러니까 내용이나 이런 것도 다 수정이 된 상태인데
Check, check.
오!
어? 어, 너무
Check, check. 마담 구.
킹 high!
마담 구.
King high!
됐다.
에이스 high!
에스아이.
사고다.
야, 에이스
좆됐다 이거.
<laughs> 좆됐다 이거.
high로!
안 끝난다 이거.
좆됐다 좆됐어.
야, <laughs> triple up
에스아이로 들어갑니다.
아, 내가 십만 원 받아서 원래는 안 받아, 안 받으려다가 이거 같이 자르러 가야지.
하셨습니다. 예, 올인하신 핸드가 에이스 삼이고요.
세 핸드는 토너먼트니까.
예, 마구마구, 두 분 다 마구마구 해갖고, <laughs> 에이스 high로 triple up.
문제는. 네.
역시 브레이크 전에.
이럼, 이럼 내가, 내가 좆됐네, 이럼.
예.
너무 싫어졌는데, 이거?
네, 이상 일단은 이렇게 브레이크입니다. 아, 한 오 분 브레이크고요.
야, 나는.
일단 저도 화장실 좀 다녀오고 물 좀 마시고 오겠습니다.
왜 하필 세벤트야?
아, 방송이 자꾸 아웃이 중단되니까, 아, 정말. 일단 저도 브레이크! 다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 계속 오빠 핸드가 역전.
아니 나 요새 왜 빠테 와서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왜 이렇게 절어 빠테 와가지고? 응? 응? 참여를 한 번 못 해가지고.
<laughs> 어, 일단은
응? 야, 오 일 등 하겠는데 둘이. 응?
어,
아, 마지막에.
뭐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아, 맞네.
음소거야.
미안해요. 근데 그게 마지막에 몇
지금 마이크 안 차고 있어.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번
아니요.
지금 마이크 안 차고 있어.
남았으니까.
어.
당연한 거죠. 그건 당연한 거죠.
야, 이거 자리가 되게 중요한 거야 보면.
그죠?
어? 엄청 중요한 거야. 이거 뽑기 막. 어?
스티커 한번 세알려봐.
스택?
응. 이쪽으로 다 밀려가지고 지금.
백오십,
이거 돌릴까요?
이백오십,
예. 돌려주십시오.
이백오십에 이백오십, 이백육십, 이백칠십, 이백칠십, 이백칠십오, 육, 칠, 팔.
예.
잠깐만, 이백오십, 이백육십, 이백칠십, 이백칠십, 이백칠십팔만 오천이.
아, 저희가 서드가 됐구나. 내가, 내가 사 등이네.
나 내가 꼴찌야, 내가 꼴찌.
어, 이십, 이,
창준이 얼마야?
백오십삼이요. 어, 얼마야?
어, 딱 맞네.
마지막에 마지막에.
저 이백칠십팔만 오천입니다.
네.
나 백만이 안 돼, 내가. 아니면 나 자르고 해도 돼.
몇 얼마예요?
아니. 어,
내가 구십팔만.
이백, 이백, 이백이만, 이백이만 오천.
맞, 맞을 거예요.
이백이만 오천.
네, 정확하게 이백이만 오천.
응. 저는 이백팔십오만. 아니, 이백, 이백, 이백팔십,
얼마예요? 구십칠만밖에 안 돼, 구십팔만. 구십팔만이요? 네.
잠깐만. 이백, 잠깐.
이백.
좀, 이렇게 해서, 예, 백오십,
대충 그렇다고 해요. 네.
백이십만, 아, 백이십일만.
이백오십, 이백육십, 이백칠십, 이백칠십팔만 오천. 네, 이백칠십팔만 오천.
백이십일만.
이백칠십팔만 오천. 이칠팔오. 네.
백이십일만. 많이 내려왔어.
아, 아, 폴드 할 거.
백이십.
백이요.
백십. 어, 백십.
나는 뭐야, 백희님이랑 같이 했는 줄 알았으면 죽었지. 같이 했는지 몰라서
팔만 오천.
백십,
네.
그냥 둘이 자르러 가자 들어갔다가.
이백.
오, 그 오만 이천,
백이십, 백이십일만.
육만.
두 명.
아, 얼마 안 돼, 얘기했어. 구십팔만이라.
아, 벌써 했어?
어, 여- 여기 적어놨어.
오빠 여기 됐어?
응.
카운팅?
어, 다 얘기했어. 여기 했어요.
확인 한 번만 더 해줘.
제가 이걸로
구십팔만.
맞아요? 그 얼마야? 이십육만.
물론 계속 싸우면 내가 일 등 하겠지만 줄게 내가. 자,
맞죠. 무서워가지고. 네.
알지. 바퀴벌레 봤잖아.
괜찮아요.
구십팔만? 구십팔만이, 구십팔만이 누구야?
사십육만이었는데 마지막인데 사고 사십육만이었는데
지금 그냥 방송해도 될까?
구십팔만이 누구야?
그 빗나가신 분.
마무리 인사하면 되지 않을까 지금? 어차피 아이씨엠 할 거면?
어, 마무리해.
그리고 백오십팔이 그 블랙팬서님.
아시안.
어 사십육만인데 마지막에 사고 나가지고 여기가 백오십 되고 꼴찌됐어 내가.
백이십일만이
나, 필타마.
아, 아무 때나 해.
여기서 그냥 마무리 인사하지 뭐.
어.
내가 카페 올라왔을 때 백팔십 몇만이었거든.
일단은 지금 브레이크 때 이제 아이씨엠 얘기가 나와서 네, 저희 이제 다 같이
맞아, 그럼 어, 이백만
근데 아까 에어라인에 많이
돈 잊지 마요. 나 고마워 돼.
하면서 계속 재방하는 거를 기다리셨을 텐데 오늘 일단은 지금 파이널 테이블 현재 다섯 분이 지금 남아있는 상태고요. 오늘 빅시드전이라 이제 일 등 시드가 십팔만 시드, 이 등이 팔만, 삼 등이 아, 삼 등이 오만, 사 등이 이만 오천, 오 등이 이만 시드예요.
너무 적었네.
지금 칩이 다들 이제 조금 이제 비슷한 상황이고 그래서 아이씨엠 얘기가 나와서 이제 아이씨엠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구만 오천,
일단 모천지가 신비도 일 등 한 상태입니다.
팔만, 오만 팔천,
네, 오늘 케이엠지엠 사당전에서 빅시드 새틀라이트 일단은 사당점에 계속 이제 방문을 했었는데 이렇게 파이널 테이블에 온 것도 너무나도 기분 좋고 우승으로 마무리를 지을 것 같습니다.
만, 오만 음, 음,
아, 거의 본전이네.
사 연속 파이널 테이블 다들 방송 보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내일은 휴방이에요. 내일은 네, 어, 내일은 휴방이고 내일 모레 내일에 이제 안양 일 번가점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양 일 번가점에서 네, 한일전 세트라이트 진행을 하니까요. 많은 관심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 못 참지는 이렇게 해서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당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아니, 마무리하지 마요. 내가 거절할 수도 있어.
<laughs> 네. 네, 늦은 시간까지 방송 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천천히 남아? 뭐죠? 남는 거 원래 일 등에다 올려요. 일 등 삼십오만 오천이 맞는 거지?
방송이 조금 중단이 돼서 정말 저도 속상하네요.
삼십오만 오천.
제가 이걸 좀 빠르게 조치를 하게끔 제가 한번 좀 더 신경을 쓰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쯤에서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 삼십오만 오천, 삼십오만 오천 케이.
감사합니다.